모두 기각됐습니다. 기각됐습니다. 회심의 정권 탈환을 기대하는 민주당이 패닉이 일어났습니다. 따르고 있습니다. 함성호초 시작! 여러분, 탄핵 인용은 자유민주체제 전복입니다. 한미동맹체제에서 인민민주주의 경쟁한다! 탄핵소추 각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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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먼저 애국기수단이 애국국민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모두 일어서 주십시오. 기수단 차렷! 애국 국민께 대하여 받들어! 총! 예! 큰 함성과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세워 총! 자, 이번에는 조금 전에 우리 송상대 교수가 했듯이 다 같이 한번 밟읍시다.
밟읍시다.
김수훈 교수 나와!
우리 다섯 마리를 다 같이 한번 밟아봅시다.
밟아 밟아! 자,
문형배를 밟아!
밟아 밟아!
문형배를 밟아!
밟아 밟아!
이미선을 밟아!
밟아 밟아!
이미선을 밟아!
밟아 밟아!
청계선을 밟아!
밟아 밟아!
청계선을 밟아!
밟아 밟아!
직계명을 밟아!
밟아 밟아!
직계명을 밟아!
밟아 밟아!
오동호를 밟아!
밟아 밟아!
오동호를 밟아!
밟아 밟아!
문재인을 밟아!
밟아 밟아!
문재인을 밟아!
밟아 밟아!
우리는 이겼습니다!
예! 여러분 감사.
한남동 대통령 공관 앞에서 윤석열 대통령으로 하여금 개봉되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국민은 서울구치소 앞에서, 헌재 앞에서, 이 광화문에서, 그리고 에스엔에스에서 하나님 은혜로 개봉되었습니다.
개봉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자유와 정의와 믿음을 믿음으로 무장한 애국 하이브리드 물 앞에 버틸 것이 없습니다.
맞습니다.
따라서 탄핵은 각하가 확실합니다.
각하라!
우리 다 같이 초안전에서 승리하기 위해 뭉치자!
뭉치자!
싸우자!
싸우자!
이기자!
이기자!
우리는 이십일 세기 살수 대첩에서 승리했습니다!
맞습니다!
충성!
충성! 야, 조영호 장군님께 큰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자, 이번에는 기수단이 퇴장하겠습니다. 기수단 차렷! 애국 국민하여 받들어! 총! 네, 큰 함성과 박수 부탁합니다. 세워 총! 우양 엇!